집이시구나.
뭐를 먹자. 반찬을.
어우, 깨끗하다.
반찬 많으신데요?
아우, 술.
김치.
더 거의 다 드신 것 같은데.
젓갈.
젓갈.
브런치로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조화죠? 샌드위치와 젓갈이요?
뭐지?
밥 준비하시다가 눈앞에 샌드위치 보여서 그냥 드신 것 같은데. 그죠?
컵라면 드시는구나, 선생님. 아.
지금.
와. 저염식에 정말 다이어트 음식들만 있으시네요. 젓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헤헤.
선생님 빵 좋아하세요?
살 빼셔야겠네.
그럼 저거만 먹어. 매일.
아, 우리 아빠가 그래요. <laughs> 살 안 빠져요, 빵은.
응?
빵은 살이 안 빠져.
어우, 야, 진짜 맛있겠다.
아, 근데
이야,
아, 안 돼요.
김치 없으면 식사를 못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은요. 예.
그럼 김치국 있어야 돼.
예.
맛있긴 한데.
맛있긴 한데.
선생님 너무 마르실까 봐 걱정이에요.
너무 짠 것만 드세요, 다 지금.
예.
저렇게 짜게 드시면은
라면도 짠데 짠 거를 계속.
국물에. 라면 국물에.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선생님 너무 맛있게 드신다.
그래도 밥을 안 마르신 건 되게 대단하신 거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우, 야, 진짜 맛있게 드시네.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저게 짜게 먹으니까 살찌나.
예, 맞습니다.
저게 염분이 너무 많이 있는 것을 드셔가지고.
많아서, 선생님. 예.
땀이 안 나요?
염분 많은.
짜게 먹으면 수분이 안 빠져나가, 몸에서.
몸에서, 예.
근데 워낙에 뭐 습관이 싸게 먹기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줄이시면 되는데.
참, 이게 불편해. 혼자 살자면 씻고 닦는 거지. 그냥 놔두면 냄새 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혼자 사는 사람들의 필수품이죠.
물티슈.
네.
혼자 계시지만 이제 3년 정도 되셨잖아요. 혼자 계시죠.
혼자 계실 때 제일 불편한 거는 아무래도 잡수는 거 이런 거가 좀 제일 불편하실 것 같아요.
예, 아까 식사.
처음엔 그렇더니 이제는 뭐 그냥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냥 안 먹고 싶을 때 안 먹고.
아.
남편이 촬영 가고 이러면 저 혼자 있으면 그냥 김, 김치, 밥 아니면 라면 뭐 이렇게 해서 그냥 혼자 후루룩 먹고 TV 보면서 먹고 말거든요.
남편이 계시면요?
남편 있을 때 이제 다 차려야죠.
아, 또 차려서.
국찌개부터 다 차려야 되니까.
그렇죠. 워낙 임금님 상만 받으시는 분이라서.
네,
역할도 많이 하셔가지고.
워낙 역할을
기대치가.
한 번 먹은 건 그 다음 게 먹질 않아요.
근데 먹고 나면 또 그걸 또 다 치워야 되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힘들기 때문에 저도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어쩔 때는 서서 밥통 옆에서 그냥 밥을 먹고 설거지는 딱 밥그릇하고 숟가락 젓가락만 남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설거지 줄이려고.
설거지. 왜냐면 그게 싫은 거야.
여자들도 그렇잖아요.
근데 난 언제 대부분 그 밥솥 있잖아요.
예, 예, 돌솥밥 선생님.
돌솥밥. 그걸 하루에 한 번씩 해 먹으면 어떨까?
선생님 성격 다 버리실 텐데요.
돌솥밥.
그죠, 예.
돌솥밥이 아시죠? 예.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고. 요가 하시는 거죠, 선생님 지금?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어머.
운동해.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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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쁘다.
제니야.
어머, 저 너무 귀엽다.
아이고 똑똑해.
두 밤 자고 만나는 거야, 오빠고.
오빠.
이거 먹고 오빠랑 같이 가야 돼. 오빠 이틀 못 봐.
오빠요? 아버지.
좋잖아. 나 그러면 할배 할 거야. 처음부터 오빠 하기로 한 건데. 아, 저거는 내 동생이다, 여동생이다. 그래서. 나와.
아이고.
아유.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뭘 입고 가냐.
아, 어디 외출하시려고 하시는 거세요?
아, 저렇게 쫄쫄쫄쫄 쫓아다니는 건가요?
좀 섹시하게 입고 갈까?
섹시하게.
어디 가실라고?
캐주얼 섹시하게 입어야 돼. <laughs> 처음으로 한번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가 제안을 해서 여수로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수.
그래서 이제 쌍둥이들하고 나도 처음 자보지도 않았고 같은 집에 안 사니까 아, 한 이틀 가서 같이 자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춥다.
아, 손주들 보러.
추워. 또 며칠 만에 나오니 밖에.
저 너무 얇게 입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좀 전에 춥다고 하셨는데.
두 밤 못 보내 오빠? 두 밤?
이제 가족이네요, 진짜 가족. 애견샵에서.
왔네 제니야.
가자. 아유, 착하지.
완전 개아범이네요, 개아범.
친구들 만나고 좋지 뭐 가면.
예, 안고. 가자.
완전 개아범이네요, 개아범.
친구들 안녕.
개아범이라고 지금, 개아범.
친구들이.
아, 진짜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
쳐다보는 것 봐.
안녕, 놀아. 안녕, 놀다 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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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진짜 어우, 진짜네.
빠이빠이. 잘 놀고 있어?
야, 이제 저 정도면 데리고 다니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가기 싫지.
친구들이랑 놀아.
선생님.
발길이 안 떨어지신다.
아, 진짜 안쓰러워.
예, 발길 안 떨어지시죠. 예.
아, 저 마음 아는데.
어떡해.
그래, 친구들이랑 놀아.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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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데리고 가요.
어떡하냐?
아이고.
아유, 쳐다봐, 쳐다봐.
계속 쫓아오면서.
운다, 울어.
마음이 안 됐어. 저러 놓고 오면. 꼭 새끼 고아원에 놓고 오는 것처럼.
그래, 저게 되게 그렇더라고요.
맞아, 맞아.
마치 애기들이 엄마 일 나갈 때 엄마 가지 마!
맞아, 울죠.
이러면 못 나가는 것처럼.
예. 두 밤 자고 올게 이렇게 얘기하셔서.
맨날 놓고 와도 마음이 안 놓여. 아니, 그래, 이별이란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아,
조금 고통은 있네. 동물이지만.
그럼요. 말 못하니까, 정말.
잠시인데도. 가만히 있어 가다가 우리 꼬맹이들 먹을 거고 우리 어른들 먹을 걸 아주 사갖고 와야 되겠구나. 꼬맹이들 잘 먹는 게 뭐나? 사줘봤어야지.
아, 손주들 간식, 예.
꼬맹이 걸.
아, 빵 치킨.
뽀로로. 핑크퐁 뽀로로 좋다.
저거 좋아하죠.
가만히 있어보자.
뭘 사야 하는 거야? 일단 나 좋아하는 것부터 하나 사야. 이런 거. 두.
손주들 건 묻혔네요, 선생님.
밑에 묻혀있네요. 예.
보이지도 않아요.
핑계였어, 핑계.
여기서 다 장봐.
없어.
와. 이야, 빵 진짜 좋아하시네요, 선생님.
오케이. 여기까지. 자. 너 많이 산 거 아니야?
행복하셔, 지금.
가족이 한 7명 가요?
안녕.
누구랑?
어?
안녕.
아유, 아버지.
아,
많이 닮았다.
너무 닮으셨어요.
제가 옷만 들으셨는데.
어우, 덩치가 좋으시네요.
진짜로.
누구냐?
할아버지!
마음이 너무 급하셔서.
스승은 아들이.
손주가 먼저신 거예요. 예.
분명히 들었을 텐데 떨어진 걸 알았을 텐데.
아이, 백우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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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우지. 할아버지. 그래.
아이고.
너무 잘생겼어요.
우진이.
쌍둥이.
아이고, 큰 소리래.
그랬어. 그랬어.
우와, 할아버지가 빵도 사오셨네.
아, 며느님이시구나.
어휴.
우주야, 우리 오늘 할아버지랑 어디 가? 바다 보러 갈 거야. 바다 보러 갈 거야.
바다 보러. 할아버지 고향. 예?
약속도 할 줄 모르면서 약속.
아, 너무 예쁘다. 둘 다 너무 잘생겼다.
여기 앉으래,
가. 추워. 타자.
아우, 추워요.
아유, 추워요.
겨울이라 아우 추워요.
요.
행복해 보이시다.
장난감.
진짜 저랬다.
요거 두 개씩.
저랬다.
두 개씩. 이 작은 놈이 차를 좋아한다.
예.
남자들은 무조건 차죠.
우진이 두 개, 우주 두 개.
멋있다. 이거 무슨 차야?
람보?
우와, 멋있다.
5살인데 저렇게 차 이름을 알아요?
아, 요즘 애들은 알죠.
자동차, 공룡 이런 거 완전 바삭하게 알아요.
공룡 이름 다 외우잖아.
다 외워. 무슨 무슨 사우루스.
근데 오직 내가 이 가슴이 채워지질 않잖아, 다들 사람들이.
예.
다 채워지지 않는 다들 가슴인데 쟤들이 볼 때만 다 채워지는 것 같아. 가슴이.
갑시다.
출발. 출발.
얼마나 걸려요?
4시간 잡고 있대.
4시간?